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사주는 유전합니다. 사주는 변하지 않고 후손에게 계승됩니다. 자살한 가족이 있는 집안에는 계속해서 자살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사주가 유전되기 때문입니다. 부자의 자식은 또다시 부자가 됩니다. 부자의 사주는 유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사회구조를 탓합니다. 부모를 탓합니다. 부모를 바꿀 것입니까? 어떻게 바꿀 것입니까? 부모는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주는 바꿀 수 있습니다. 운명도 바꿀 수 있습니다. 남을 탓하기 전에 자신이 덕을 쌓고 업을 쌓는 길뿐입니다. 운명은 바꿀 수 있습니다. 도로에서 차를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로 차를 몰아야 한다면 앞차와의 간격은 백 미터 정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앞차와의 간격을 이십 미터도 두지 않습니다. 내 차 앞으로 추월해서 들어오는 것을 용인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빨리 목적지에 도달하겠다고 그러는지는 모르지만 앞차와의 간격은 십 미터 미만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브레이크가 잘 드는지 확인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운전하다가 뒤차가 졸음운전하면서 내 차를 박으면 나도 앞차를 박는 것이 필연입니다. 추돌은 정해진 이치입니다. 내가 자살하고자 앞차와의 간격을 백 미터 정도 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살할 의도는 없었다고 할지 몰라도 주변의 상황을 보면 내가 자살하고자 한 것처럼 보입니다. 서로 졸음 운전하던 뒤차가 내 차를 박았다 하더라도 내가 앞차와의 간격을 충분히 두었다면 내가 죽을 확률은 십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단지 내가 탄 차의 뒷부분이 부서질 정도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앞차와 십 미터 정도의 거리를 두고 운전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사고가 나서 내가 중간에 끼어서 다치고 난 다음에는 뒤차가 졸음운전하면서 박아서 이렇게 됐다 라고 하면서 책임을 졸음운전한 사람에게 전가합니다. 자신이 다치고 죽는 것을 졸음운전하는 뒤차 운전수에게 책임 전가할 뿐입니다. 사실은 책임 전가도 되지 않습니다. 고통스러운 건 제 자신뿐입니다. 제 운명을 제 자신이 그렇게 만들었을 뿐인데도요. 운명은 바꿀 수 있습니다. 스스로 바꿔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바뀌어진 운명을 자식에게 넘겨주어야 합니다. 자식들도 역시 좋은 운명을 개척해서 자신의 후손에게 넘겨야 합니다. 우리는 악부 악처, 아니 그 용보다는 맞지 않는 남편, 맞지 않는 아내와 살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 맞추면서 고치면서 운명을 바꾸어서 자식들에게 자신의 운명을 넘겨야 합니다. 헤어질 수도 있습니다. 헤어져도 남편이었던 인간에 너무 모질게 해서 헤어지면 안 됩니다. 아내였던 사람에게 너무 고통스럽게 해서 헤어지면 안 됩니다. 모질게 하면 반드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자식이 있기 때문에 고통스러워도 죽고 싶어서 정도로 힘들어도 자식에게 큰 상처를 주기 싫어서 억지로 버티면서 살아갑니다. 약한 사람들에게 너무 모질게 하면 나쁜 운명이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그것을 환영하는 꼴이 됩니다. 남자와 여자는 다릅니다. 남자는 직업이나 바깥 일이 첫째고 여자가 두 번째입니다. 그러나 여자는 자식을 놓으면 자식이 첫째이고 자신의 부모가 두 번째이고 세 번째가 자신이고 네 번째가 남편입니다. 여자에게 자식이 생기면 남편을 메달권 밖으로 밀어내는 것이 습성이지만 남자에게는 돈을 벌든 못 벌었든 바깥의 일이나 친구가 일 순위이고 집에 있는 자신의 여자가 두 번째입니다.
동물의 세계에서도 암놈이 자식을 얻으면 자식, 자식과 자신의 형제가 힘을 합해서 숫놈을 집에서 쫓아냅니다. 숫놈이 쫓겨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핫지와 티제이가 부른 장사하자에서 노래하는 것처럼 그녀만이라도 믿고 싶었네, 믿고 있었네, 어느 날 깨어나니 쫓겨났네 라는 상황이 되면 숫놈은 칼을 들고 쫓아갈 수도 있습니다. 지푸라기도 잡고 싶어서 칼을 들고 갈 수도 있습니다. 헤어지는 것도 자식을 위해 숫놈이 조금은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남겨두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숫놈도 자신이 세상에 와서 만든 유일한 공적인 자식들 때문에 참고 또 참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남자들은 나쁜 사주를 자식에게 넘겨주지 않기 위해 죽을 때까지 필사적으로 버티고 있다는 것을 여성들은 모릅니다. 여성들도 알아야 합니다. 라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